자, 오늘 도착한 갤럭시북 프로입니다. 색상 15 색상이고, 다시피 일단 박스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 보고, 그 다음에 자, 그리고 칼로 커팅. 아, 민소매라 좀 불쾌하시다고요? 어쩔 수 없습니다가 아니라 혹시 불편하시면 댓글 남겨주세요. 다음부터는 옷을 꼭 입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비닐을 벗겨내고 이제 박스를 좀 많이 흔들어야 열리는 타입. 자, 일단 갤럭시북 프로가 딱 보입니다. 이거는 나중에 보도록 하고요. 우선 다른 구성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? 이거 접지 충전기가 아니네요? 그냥 일반 충전기인데 이거 45W짜리 그 충전기와 비슷하게 생겼는데요. 자, 보다시피 65W 충전 지원합니다. 계산하면 나오죠. PPS 충전도 지원하기 때문에 갤럭시나 갤럭시탭 쓰시는 분들은 이거 쓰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엔 USB 이걸로 충전이나 데이터 전송할 수 있겠고, 그 다음엔 설명서네요. 네, 그렇다고요. 그럼 본격적으로 본 제품 갤럭시북 프로를 개봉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완전 갤럭시탭 뜯는 느낌과 비스무리하네요. 재질도 비슷하고 AKG 써있는 것도 보이고, 그 와중에 네, 제가 구입한 모델은 윈도우가 깔려있지 않기 때문에 실사용기는 조금 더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죄송합니다만. 자, 노트북을 네네, 내 모습이 비치네요. 아, 이래서 내가 글레어 패널 신었는데, 어떤 이렇게 보호가 잘 되어 있고요. 옆에는 3.5 이어폰 단자, USB 3.0 단자, 그리고 마이크로 SD 단자. 그 다음에 왼쪽을 보시면 썬더볼트 4 단자, 그 다음에 Type-C 단자, 그리고 HDMI 단자가 있네요. 지문인식 센서 겸하는 전원 버튼, 네, 켜보도록 안 켜지네? 좀 기다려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빠른 시일 내에 실사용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. 좋아요, 구독, 누르든지 말든지.